한인생활상담소가 지난 오일 스노미시 카운티 보건국, 사우스 카운티 소방국과 협력해 노스웨스트 교회에서 진행한 백신 접종이 많은 예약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한인생활상담소 김주미 소장은 행사장에서 마스크와 손세정제를 나눠주며 접종에 참여한 주민들이 접종 후 안전에 더 신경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워싱턴주는 지난달 십오일부터 십육 세 이상 모든 성인들에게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허용했고 특히 열여섯 살을 막 지난 젊은 층의 참여가 높아 젊은 층이 기피하는 백신 접종에 대한 홍보 효과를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